네. 얻은 거 면허, 그리고 노트북, 잃은 거 돈.
오, 얻은 거 새로운 학문 지식, 이름과 소영, 덕질의 기쁨.
음. 아, 아, 팬미팅 갔다 왔잖아.
왜? 팬미팅 갔다 왔잖아.
안 믿는 거야?
아니, 나는 얻은 거 기록 습관, 블로그, 내 대나무 숲 욕도 많이 쓸 거야.
아,
많이 쓸 거야!
잃은 것 건강.
왜?
왜냐고 물으면 얘기할까? 나 수술해.
어?
어디?
야, 뭔데? 안 물어봤으면 어쩔 뻔.
<laughs> 당일에 얘들아 나 들어갔다 올게.
야, 너 지금 수술하러 들어가. <laughs> 뭐 어디?
왜?
난소 하나 떼야 돼.
아, 왜? 한국?
포기 있어?
혹이 4.7, 4.7 그래서 합쳐서 8cm, 9cm
어,
그러면 크긴 크다.
크네.
정도 되는데.
모든 건 인내심. 근데 이거 왜냐면 기력과 체력을 잃어서 인내심이 생겼어.
음,
그래, 보통은 인내심을 잃게 되지 않나?
어.
기력 체력이 없으면?
다 같이 잃는 건데.
화낼 기력도 없어. 얻은 거 승마 경험, 승낙타, 놀이공원 갔고 피부염을 얻었고 잃은 거 로짜를 향한 나의 지갑력.
출근은 하기 싫지만 월급은 받고 싶어.
나 가난하지만 집은 사고 싶어.
난 똥손이지만 옳고 나오고 싶어.
난
아,
아,
올콘하고 왔지.
또 니는 금손이잖아.
아니, 그냥 스케이팅이 쉬웠어.
와, <laughs> 진짜 권력이
아, 슬픈
그 너무 잘 되면 돈을 다 쓰니까.
아, 근데 괜찮았어. 왜냐면 콘서트 안 비쌌거든.
14만 원 아까. 안 비싼 어,
뮤지컬보다 싸다.
어,
어, 성우 6 단돈 5만 원.
얼만데? 아,
안 나네.
가격 경쟁력 미쳤네.
좋네.
진짜.
좋네. 나는 바우들.
나는 아, 이게 좀 BL일까? <laughs> 뭐가 없다.
작년에 갑반이 왜 그랬던 거야?
진짜. 아,
약간의 방황?
응.
지금도 갑바짐인데?
약간의 방황?
BL은 다 같이 보는 거잖아.
나 안 보는데.
나 안 봐.
나 안 보는데 왜 다 같이 줘?
반반? 야, 50대 50이야.
아, 개웃겨.
그 오타쿠가 아니잖아.
난 BL을 찾아보지 않아.
우리
그래, 나도.
근데 그것도 굳이 피하지 않잖아.
아니, 피해.
<laughs> 아, 피하나.
피하지 않는다? 어디서 만날 수 있는데?
아, 그러니까 맞아. 맞아.
아니,
어디서 만나는지를 몰라.
아니.
아, 그럼 내가 초대해줄까?
길을 걷다가 마주하는 경험이 없어, BL은.
아,
그냥 내가 열심히 서치해서
아니,
그래, 내가 찾아가야 된다.
찾아가는 경험이야.
아니 그러니까 내가 초대장 보내줄 거라고 물어보는 거죠.
맞아.
아니, 초대장 안 받을 거고. 이게 피하는 거라면 피하는 거 맞는 거 같아.
<laughs> 음, 음.
근데 내 말은 네 명 중에 두 명이 보고 두 명이 안 보는 거면 이거는 오타쿠가 많이 보는 거지.
많이 보는 거라고? 알지. 우리도 오타쿠 모임에서, 어, 그래, 오타쿠
우리 세계, 오타쿠 세계에서 50%는
아니
모임에서.
왜 나는 당연히 들어가?
야구도 야,
나
<laughs> 고개 아까 푹 숙였잖아.
아니 근데 올해는 잘 보지 않았어.
그래. 오래잖아.
올해는 우리 지금
<laughs>
하지만
25년가잖아.
얘들 말에 따르면 너도 열심히 찾아가지고 봤을 거잖아. 그러면 너도 맞지.
정말.
그리고 수줍게 말하지 마라. <laughs> 당당해져라.
당당하게.
자신 있어? BL일까?
나를 1초 만에 웃음 짓게 만드는 미미.
응.
아, 인정.
빼용이는 아닌 것 같아. <laughs> 빼용이는 약간 근심 좀 있음.
<laughs>
나는 남의 집 영통. 남들이 올려줘.
왜?
우리는
어,
팬싸 팬싸. 아.
팬싸가 영상 통화거든.
어, 어. 아, 그렇겠네.
그래서 그걸 올려줘. 다는 안 올려주는데 다들 아주 장난꾸러기야.
어, 2025 첫 번째 레슨, 운전.
나는 문헌 정보학.
<laughs> 난 손절은 빨리 하기.
<laughs>
먹을까 말까와 할까 말까는 최대한 빨리 정해라.
아, 7번.
음,
없음.
나 없어.
나는 런베뮤. 나
음.
아, 주변에 많이 갔어?
한 번도 안 갔거든? 근데 지금도 가는 사람이 있더라고?
나 그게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 그러니까 서울 몇 번 가는데 그 본점 말고 지점에 줄을 서 있는 거야.
어, 진짜? 지금도?
아니, 그 사다리 났는데 왜 줄을 서 있지? 이러면서 너무 신기했다. 그리고 좀 싫었지.
응.
나 가을 야구.
<laughs>
큰. <laughs>
아이고. 올해 지키고 싶었던 회사와 그 교육원의 밸런스.
나는 오래 지키고 싶었던 말할 것과 말하지 않을 것의 밸런스.
어,
음,
이열.
나는 체력과 욕망의 밸런스.
체력
하고는
중요하지.
욕망.
싶은데.
아,
나 9번 기억력 회복이 시급하다.
왜?
오늘 쓴 거야. 아까 그 장어 그게 바로 기억이 안 났어.
<laughs> 아,
내가 그렇게 지각을 했다고?
어, 장어덮밥.
이러면서.
아, 맞다.
고혹 안 왔을 때
어.
나는 위 건강.
위내시경 뭐 나왔어?
어, 나온 건 없어. 예전에 갔던 데 갔거든? 자기가 먼저 보더니, 아, 근데 남들보다 좀 건강 위보다는 좀 빨가시네요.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음,
아,
아, 그러면 혹시 저번보다 좀 더 안 좋나요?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이 예전 걸 이제 한번 딱 보더니, 아, 관리 잘하신 거네요. <laughs> 요즘에 나 뭔가 저녁을 먹으면 다음날이 너무 힘들어.
어, 어. 그냥 먹은 거 자체로?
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
<gasps>
그래서 슬프다.
음.
그렇네.
아, 나는 루틴 회복. 그 운동하는 루틴 회복.
음.
이거 약간 생리통이랑 연관이 있는데 꼬박꼬박 잘해왔다면 생리통 생긴 이후로는 일주일 동안 아무것도 못하겠으니까. 그래서 거의 누워있지?
아,
힘들어서. 일주일 쉬고 나면은 또 결심해서 가야 되잖아. 그런 회복이 잘 안 되더라.
어, 맞아.
아니, 생리통이 원래 계속 그렇게 아팠어?
아,
한 2년 됐어.
아, 갑자기 안 좋아졌네.
아,
그러니까 혹과 함께 시작된 것 같아.
음,
아,
그렇네, 그렇네.
나는 면역력.
나 진짜 이거 사소한 거 썼어. 그 휴지 끼우는 방향.
아, 중요하지.
아, 어떻게 봐.
뭐, 이 느낌 아니야?
벽에,
아,
어, 어.
벽에 붙느냐, 벽에서 떨어지느냐.
또 떨어져야 되나.
뭐가 맞다고 생각해?
나는, 앞으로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게,
어.
아, 나는 그거 진짜 싫어하는데, 서점에 오잖아?
앞으로 오는 거.
새 책 위에 휴대폰 올리고 책 살펴보거나, 아니면 새 책 위에 자기 물건 올리는 거
아, 음,
아, 어.
싫어하는데, 근데 진짜 나만 좀 기분 안 좋게 생각하는 것 같아. 나는 그게 어떤 행위처럼 느껴지냐면, 내 침대에 안 씻고
어, 너무
음,
눕는 그런 느낌이야.
싫어. 너무 싫어.
음,
응.
나 포션 도핑.
뭐라고?
포션 도핑.
월요일, 화요일에 이런 거 먹어야 돼.
아, <laughs>
포션?
아,
포션 도킹?
도핑.
도핑.
도핑, 도핑.
도핑?
도핑이다, 도핑.
이거 밈이야?
<laughs>
밈 아니야. 그냥 게임 용어야.
아,
아,
아, 우리 모를
그래.
어.
그래서 뭐,
수밖에 없다. 올해 어쩌면 해피엔딩 티켓팅에 성공했다.
나는 라이프 오브 파이 1열에 했는데, 성공했는데, 어, 진짜 뜬금없이 됐어.
박정민?
어, 해볼까 하고 들어갔는데 1열을 잡은 거야.
와.
대박.
근데 결론적으로 안 갔다.
부산에 온다, 부산에 온다.
어, 부산에 온다고 얘기 듣고 서울이어서 그냥 아,
어, 어, 어.
그래도 1열이.
그러면 보지.
나는 가을 야구 치케팅에 성공했다. 네, 치케팅은 할만한 것 같아.
올.
와, 난 저게 못하겠어. 저거는 기약이 없잖아.
어, 언제 올지도.
언제 나올지 기약이 없는 그 공허한 그게 너무 힘들어.
응, 응.
노력하면 되는 것은 된다.
돈 벌라니까?
그니까. 나는 플레이브 콘서트.
아, 다들 뭐.
어.
음,
근데 나 12번은 뭘 없어.
나는 일본 가서 유니클로 후리스를 샀거든?
응.
근데 내가 원래 그거 한국에서부터 사고 싶었는데 5만 원인가 너무 비싸서 계속 갈 때마다 보기만 보고 와 너무 비싸다 하고 환율에다 세일해서 26,000원에
어, 어.
음.
샀어.
잘 사는데?
잘 샀지?
어. 아,
하나밖에 못 샀어.
아, 그거야.
<laughs> 그래서 억울해.
나 이거도 가을 야구야. 나 정말, 야,
네가 야구 선수야?
거의 그런 수준이다, 지금.
우리가 어땠냐면은 전반기까지 3위였어.
어.
그때까지 못 가는 건 다들 말도 안 된다 그랬어.
아,
무조건 5등은 한다였어.
근데 8연패 한 거야?
12연패라니까.
아, <laughs> 미안.
동생한테 그 사진 보내줬거든. 선물 받은 거.
된다.
1위 누군가요?
첫 마디가 손톱 깎기 너무 신박하다.
어.
<laughs> 내가 들고 간다고 말을 못했다.
다행이다. 신박한 거 들고 갈게. <laughs> 내년에도 가져가고 싶은 올해의 마음가짐은 안 해본 거 하나 해보기.
어, 뭔데? 오늘 뭔데?
운전면허도 있고.
음,
오토바이 타기.
그거는 없다. 운전면허 <laughs> 그 미국 주식 강의 들었던 거.
어, 어.
그게 좋았어서 거기서 이제 가르쳐 주잖아. 이러이러한 걸 봐라. 조건들을 다 맞는 거를 이제 사야 되잖아. 근데 아 이거 좀 넘어가는데 싶은데 하나 샀다가 바로 파란색 됨.
음,
말을 잘 들어야 된다.
회사에서 내가 없어도 별일 일어나지 않는다?
그렇게.
너무 뭔가 다 챙기려고 할 필요 없다.
응, 응.
어,
나는 내년에도 가져가고 싶은 올해의 마음가짐은 대답하기 싫을 때 답하지 않기다.
아, 좋은데?
MZ들? <laughs> 젠지랄까?
아, <laughs>
오, 맞아.
왜 막
어.
배울 게 있다.
그거 보고 약간 배운 게, 야, 근데 너무 대답을 안 하긴 하는데 주문할 때 뭐 그런 모습 보고, 아, 굳이 막 내가 나서서 이 분위기를 위해서 사회성 있게 뭐 이야기하고 이럴 필요는 없다.
아, 그거 좋은데?
분명한 대답을 꼭 안 해도 되는 것에는 답할 필요 없다. 이런 생각 올해 많이 했어.
난 진인사 대천명.
어.
캐리어 박살났을 때도 이것만 했지. 비행기를 놓치는 거는 이제 뒷일이고 일단은 내가 할 만큼 가보자.
<laughs> 아, 내가 할 거 한다. 아,
이거저거 가보자. 해보자.
어,
난 디아즈.
부러워.
기아즈.
어, 선수는 외국인
선수, 외국인 선수.
아,
선수인데 50홈런 쳤고 올해 보통 홈런왕 되는 사람이 35개에서 뭐 44개 정도?
와, 50개 쳤다고? 한 달에.
근데 디아즈는 50홈런을 했고 150타점.
와.
뭔가 앞에 주자 쌓여있고 디아즈 나오면 됐다! <laughs> 막 이런 느낌.
우, 우, 최영우 다시 기아 가라.
얘, 그럼 얘는 불안하게 한 사람 해.
우.
최형우라는 선수가 있는데 원래 기아 타이거즈의 팀이야.
응, 응,
근데 기아에서 바보짓을 해가지고 이 선수를 놓쳤어.
아,
그래서 이 선수가 삼성으로 갔거든.
음,
모든 사람들이 삼성을 왜 가?
음,
아까 그 김영욱이 만루홈런을 쳤다 했잖아.
음, 음,
그러니까 우산 씌워준다고 하는데 디아즈도 에바야.
음, 음,
그 앞에 구자욱도 에바야. 근데 그 앞에 이제 최형우도 들어간다는 뜻이라서 그러면 이제 최형우, 구자욱, 디아즈, 김영웅.
음.
아!
아, 막 설레발치지 않겠다.
어, 안심시키지.
아, 나 내채공 썼어.
올해 회피하지 않고 맞섰던 일은 회사 일.
아.
어, 해야지.
난 일본 여행 렌트카 운전.
회피하지 않고?
응. 내가 다 했다.
즐겁게 한 거 아니고?
가족여행 때.
아, 아니 힘들었다. 역주행도 했다. 그냥 택시 타고 다니까 막 이런 고민했었는데.
어.
음.
난 연패 시청.
아,
이야.
아, 왜 맞서는데? 좀 회피해라.
아니, 내가 안 봤는데 이기면 억울하잖아.
아,
내가 안 봤는데 그날 마침 이겨? 대승을 해?
다행히 그런 일이 없네.
연패 끊었다고. 끊기는 늦었지만.
나는 가을에 단풍놀이가 가장 좋았다.
나는 겨울에 가족 백부 여행. 이
난 가을에 야구랑 도쿄가 가장 좋았다.
난 봄야구장.
나는 아침잠은 어쩔 수가 없다.
난 없어.
너 지각해?
가끔?
난 지각 진짜 많이 해.
근데,
<laughs>
어, 나 노아. 노아는 어쩔 수가 없다.
아, 난 누워있는 게 제일인 것.
아,
나 뭐 털어놓고 싶은 거 없어.
나도 없어.
나 그 새끼는 족같은 새끼라는 것을 누군가에게 털어놓고 싶어.
<laughs>
근데 진짜 말 안 하고 잘 지냈던 것 같은데.
맞아.
고생했다.
저요, 우리 팀 감독인데 당신은 틀렸다고. <laughs> 연패가 문제가 아니야.
나는 올해 가족에게 고마웠던 순간은 운전 때마다 조수석에 앉아준 거.
야, 그거 진짜 큰
사랑이다.
어, 진짜.
최고다.
그 돌아가면서 아빠가 오거나 엄마가 오거나 여동생이 오거나.
아, 돌아가면서. 와. 나는 가족에게 고마웠던 순간 그냥 백보 여행에서 잘 따라와줬을 때.
그다음. 오,
아빠 한 번도 해외 가본 적이 없거든.
우와, 좋다, 좋다.
한 번은 데리고 나오고 싶었는데, 진짜 근데 준비도 다 내가 다 하고, 가서 길 찾는 것도 내가 다 하고, 그냥 혼자서 그냥 거의 했던 것 같아.
음. 아, 대박이네. 가이드네, 가이드.
동생 진짜 한 10%? 그 약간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너무 피곤하고
초저녁에
어,
가장의 무게요.
약간 열도 받는 순간도 있고 Visit Japan 하다가 운전이 그냥 누워 있는 거야.
어, 있지. 어.
그래서 내가 야, 안 하니 진짜 아무것도 안 하냐.
야, 나는 난리 난다.
약간 순간 진짜 열받대.
<laughs>
진짜 열받대. 니 진짜 아무것도 니 봐라고 보라고 진짜.
차녀 바이브.
약간 <laughs> 지나고 보니 추억이다.
어, 음.
나는 병원 다닐 때.
You.
나 이거 빈칸이야.
아니
딱히 모르겠는데? 내가 잘한 건 많은데.
<laughs>
<laughs> 딱히 모르겠는데 나한테 뭘 해줬더라.
반전 반전.
나는 방탈출할 때 가장 나다운 것 같아.
아, 어떤
그냥 아무
아, 안 봤지만 알 것 같다.
고민해.
근심 걱정이 없어지고, 그냥 진짜, 아니, 아니, 같이 있지.
너만 있어? 방탈출과 나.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방탈출과 나만
알지?
아, 나
있어.
그 같이 갇힌 사람들과 나.
그 둘만의 세상.
어.
여기 정말 너, 내가 풀어야 될 너와 <laughs> 우리 서로
어,
진짜 몰입의 순간인
맞대고 있는 거.
어, 맞아,
어,
거지.
맞아. 딱 그것만 집중하면 되니까 그런 게 재밌고 이게 문을 열면 또 새로운 세상이 펼쳐지잖아.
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 그냥 반응만 하면 되고 이 뭐 모든 게 다 너무 좋다.
음, 음.
그러니까 뭔가 거리끼는 게 하나도 없는.
난 없어, 모르겠어.
큰일이다. 수영, 수영, 수영.
응. 수영?
<laughs> 큰일이다.
너무 못하는데 그거 나야? 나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내일 더 나아질다.
나 아니길 바래.
수영 일기에 늘, 늘 이렇게 안 좋은 얘기만 있었다. 예.
보드게임.
아니? 그냥 없을래. 왜?
그래, 그런 걸로 하자.
이건 좀 슬픈 것 같은데?
<laughs> 아, 진짜?
약간 몰입하는
이런 순간? 음.
아, 머리에 순간?
순간인 것 같아서 이건.
됐다. 없으면 없지 뭐.
<laughs> 나는 물놀이하고 수영할 때 가장 나다운 것 같다.
아, 수영. 지연이 언니는?
너 그냥 덕질 적었어.
아,
덕질
어,
그냥 그런 개념이구나.
맞네.
어.
난 좀 어렵게 생각했나 봐.
22번 뭔가 많았을 것 같은데 딱 생각이 안 나.
나는 셀프 세차. 너무 좋아, 혼자서 하는.
나는 G.O.D 콘서트. 혼자 가는 게 제일 편하고 좋은 것 같아.
콘서트 혼자 좋다. 난 유니버셜. 내 맘대로.
음.
이거 타든 말든.
틀어졌던 골반을 바로잡고 싶다.
어,
다리 꼬는 게 너무 편해. 이게 이 몸 자체를 똑바로 이제 교정을 하고 싶다.
이 축이지, 축.
어.
그놈이 그놈이다.
코어, 코어.
나 코어 근육 적었다.
아, 다 똑같네.
아,
다 맥락이 똑같네.
올해 내가 추구한 주경야독 코어.
주경야도?
주경이 하더고, 우와, 공부 열심히 안 했다며.
어. 어, 어쨌든 앉아있으면 공부잖아.
나는 단벌 신사 교복 코어.
어, 괜찮은데?
오,
너 이거 약간 꾸준한 것 같은데. 누추한 곳에 귀한 거 가져가지 않기.
예를 들면 어떤?
뭐 비싼 가방,
회사에 비싼 가방 들고
회사에는,
비싼 옷.
가고.
아,
꾸미고 가고 싶지 않아, 거기에 굳이.
음,
나는 그냥 40살 이후의 삶?
잠자기 전에?
요즘 생각이 좀 있긴 있어. 40살 이후에 뭐 어떻게, 이제,
어.
나 이제 좀 적응됐는데. 어.
나이 자체를 떠나서 그냥 앞으로 뭐 해, 뭐 좀 변해야 될까? 뭐 이런 생각 하지.
전반적으로 왜 이렇게 무거워? <laughs>
나다운 순간은 없으면서.
40살 이후의 삶은 맨날 고민하고 있고.
나 너무 가볍게 적었네.
<laughs>
나는 잠 못 드는 막 머릿속에 맴돌던 랜더스 응원가. 즉 거기 응원석에 이틀 있었잖아.
어,
계속 랜더스 이게 가사가 조금 나한테 충격적이었어.
어,
어쩌다 지면 다시 이기면 되고.
너무 좋은데?
너무 너무 긍정적인 거야. 필승, 우리 의지, 투지 뭐 이런 노래 듣다가 그러다가 한국 시리즈 가고 이게 약간 아님 말고 느낌인 거야.
어, 어,
아니, 이게 잘한 팀이라 그래. 맨날 밥 먹듯이 1등하는 팀이라 그래, 이게. 나 이거 진짜 없어가지고 갑자기 그거 적었어.
응. 뭐.
그 쇼츠에 맨날 빵 만들고 아니면 뭐 잔잔한 음악에 똥그리오 다도 네모 어떻게 몰라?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그게 뭐야? 나 주차운?
오, <gasps>
아, 최고다.
아,
대박이다.
이번에 좀 좋았던 듯.
오,
힘들었던 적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
난 가을 야구 승운이 좋았다. 직관 간 거 가을 야구 다
직관, 직관.
오케이, 오케이.
이겼으니까.
<laughs> 그건 어.
그 수험생 친구가 나한테 수험장에 데려가고 싶다 했다.
나 종묘. 쌀 같이 다녔는데 너무 좋던데?
나도.
올해 인상 깊었던 공간은 삿포로의 긴다코다. 그 공간에 왕큰 타코야키가 있었다. 타코야끼가 있었다. 도쿄의 츠키지 시장 옆에도 긴다코 있더라고.
응, 응,
어, 나 거기 다녀.
어.
먹었는데 여기가 졸라 맛있어.
응.
아, 근데 거기 도쿄가 약간 편차가 타.
어, 음,
아,
갖고 왔을 때랑 아닐 때를 그때그때 타이밍에 따라 달라. 어.
나 다 딱 구웠을 때 먹었어. 근데 삿포로가 최고야.
아,
삿포로 이온몰, 아사히카와 이온몰 안에 있는 마감 때 가도 맛있었고
어,
어,
우와.
오픈 때 가도 맛있었어. 오픈 때는 사실 전날 남은 거 데워서 주는
몇 번을 간 거야?
아,
느낌이었거든. 매일 갔어. 매일 갔고 하루에 두 번 가는 날도 있었어.
했네.
와요!
<laughs>
<laughs> 곤방와 곤니치와 다해. 꼭 추천한다.
나는 가짜였다. 그냥 도쿄에서 맛있다고 두 번 간 나는 가짜였다.
그렇네. 그렇네, 그렇네.
진짜 광기.
그렇네.
진짜 관계다. 여행을 가서 같은 거래.
올해 새롭게 빠져든 음료는 아샤추다.
나는 편의점 바리스타 룰즈.
나는 환타 복숭아인데 파는 데가 진짜 없어.
우와.
제로 칼로리 아니야?
대박.
제로 칼로리야. 그 하나 있었잖아.
어.
그 탑마트에 있었어. 그래서 내가
오.
오.
퇴근하는 길에 오토바이 거기 세워놓고 환타 복숭아랑 식료품 사서 집에 오는 게 루틴이었는데 어느 날 이게 복숭아 제철에만 파나? <laughs> 10불 정도로 없어진 거야.
아, 그렇게까지 음료수 만드는데.
어.
없어.
없어.
이거 이마트에서 파는데 박스로 팔아. 나 스타벅스 말차 glazed 라떼인데 시럽 적고 2유로.
아, 난 시험 공부랑 과제.
와, 씨, 갑반인이다 갑자기. <laughs>
학생이세요.
아니, 그게 아니고 그렇게 왜 이렇게 안 주는 거야?
본업이 없는 줄 안다 이거지?
본업이 없는 줄 아나 봐. 아, 진짜로.
화가 났네. 나는 진격거 애니 보느라. 이거 영화적으로 완벽하다. 연출이 진짜 미쳤다.
아,
진짜 진지하다.
이거 미만 잡이다. 그 만화책도 보긴 했는데 만화책보다 애니가 진짜다.
어.
야구 덕질.
진짜 야구인의 삶이다. 어.
근데 자꾸 숙연해지는 느낌.
아니 근데 <laughs>
왜냐면,
나 그거 있잖아. 왜 액자 페인팅. 액자 그림 그리는 거.
그리던 거.
여기에 질렸어.
유작이네.
언제 죽을지 모르지만 지금 유작이야.
나는 오디오 콘텐츠 거의 안 들었다. 진짜.
어.
팬미팅 갔다 왔어.
뚝배기.
뚝배기?
돌솥인가? 우리한테 들려줬던 거.
아, 뚝불, 뚝불.
불고기? 아, 기억력 좀
미안.
수치스러워.
올려야겠다.
어, 올해 갑자기 뚝불 얘기를 해서 망신스러웠다.
회복됐다. 회복됐다.
나는 발표 공포증이라고 했는데, 근데 잘해서는 아니고, 예전보다 서 있을 수는 있다.
오. 응.
사람들 앞에. <laughs> 그래도 물론 가서 랩을 했지만, <laughs> 뭔지 알지? 다다다다다다 하고 이제 내려왔지만, 서 있을 수는 있다.
어. 어.
나는 셀프 미용 실력.
오.
오,
그 머리 이번에 또 잘라.
아, 네가 자른 거야?
지금 엄청 티 나긴 해.
아니?
모르겠는데?
응.
묶으면 모르겠는데 풀면 다를지도.
어.
푼 게 더 자연스럽다고 생각했네.
진짜
그래?
어.
근데, 아니, 모르겠는데?
어, 근데 자르면 모르겠다.
어,
한 10초 컷으로 자르고.
우리 회사의 남자애도 지가 자르거든, 머리를.
어.
어,
어.
그러니까 너무 비싸기도 하고 예약도 해야 되고
맞아, 맞아.
아, 그렇지.
이게 너무 귀찮아.
네.
짜증나는 게 예약한다고 해서 그 시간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야.
어, 그것도 아니고 과정이 너무 귀찮아서 그냥 지가 자르기 시작했대.
어.
그냥 그래서 내 머리 보더니 가능할 것 같다고.
아니다, 진짜 어려운 머리다, 이거.
근데 여기 오타쿠에
나 롯데 외면하기.
야구 오타쿠는 대중적이지.
야구 어째서?
야, 거기 가면 정상 가족밖에 없다니까? 올해 극장에서 본.
어, 어.
파과랑 프랑켄슈타인이랑 아, 난 몰랐는데 내가 미션 임파서블을 본 거야.
어,
이 파과랑 프로젝트 Y는 그 성철이가 나왔으니까 본 거고 프랑켄슈타인도 규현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에 진짜 그런 거 없는 영화는 얼굴이랑 세계의 주인.
음.
진짜 영화라고 볼 수 있는 영화는 세 개밖에 안 봤지. 미션 임파서블.
그렇게 치면 난 0이야. <laughs> 진짜 영화, 가짜 영화를 나눠?
이게 오타쿠야.
어, 진짜가 뭔데?
아, 나는 제일 기억에 나는 건 보스라고 있는데
응, 응.
어,
정경호하고
몰라서 그래.
어, 나 보스도 그 본 거 같다.
그걸 내가 영화관에서 보다니.
뭐야, 시네필이네?
너 연애해?
어. 아니, 경주만 가면 엄마가 영화 보자고
영화를 왜 이렇게 많이 봐?
아, 근데
하거든.
아,
나도
어, 어,
그래.
아빠 때문에 같이 봐. 내가 보고 싶어서 본다기보다
어, 그니까. 음.
오,
그때 뭐가 없었다.
보스밖에 없었지.
어,
이 거지 같은 영화.
나는 미키 세븐틴. 소설 재밌다.
어,
나 영화 본 거 아예 없어. 플레이브 콘서트 봤어. <laughs> 5만 원 주고 플레이브 콘서트 봤어.
나는 올해 저속 노화를 위해 무조건 위장 채우고 커피 마시기를 했으나 수영 그만두고 저녁 먹기 때문에 고속 노화했다.
음,
그래, 좀 노화하면 안 돼?
근데 난 저속하고 싶다.
당연히 노화하는 건데 뭐.
고속은 안 하고 싶다.
음.
정속하자.
아,
규정 속도대로 가자.
아,
나 저번 말에 잡곡밥 먹었으나 덕질 스트레스.
어.
이게 오타쿠라니까. 오타쿠상이다 오늘.
오늘 둘이 유력하네.
나는 뭐 한 게 없는데?
어.
나는 자잘하게 계속 있고 얘는 커. 한 방 한 방이 너무 커.
한 방이 진짜 묵직하다.
아니 누가 성우 팬미팅하고 갑자기 BL 이러는데 그걸 어떻게 이겨?
그래, BL 1가라고 했어.
일까?
백합은 취향 아니야?
아, 백합은 내 취향이야.
음, 뚜렷하네.
음,
오로지들만이 나.
이걸 어떻게 이겨 이거를.
나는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났어야 했는데. 근데 늘 못하는 거다.
아, 난 일찍 자도 아침에 못 깨.
난
12시에 자거든?
그럼 늦게 자는 게 낫.
어.
8시간 자면은 푹 잔 거 아니야? 8시에 일어나는데.
아, 근데 네 활동을 <laughs> 보면
어. 아, 더 자야 되나? 나 평소에는 회사 집, 회사 집이다. 주말은 그럴지
그게
아니 근데
몰라도.
피곤이 하루 만에 풀리는 게 아니야, 진아야.
아, 그치 그치.
<laughs> 몸이 약간 되게 아프면 기절시킨다 하잖아.
어.
그런 거지.
강제 기절.
어.
OTT 가족. 내가 가장이야.
아,
<laughs> OTT 가자.
유튜브 프리미엄하고 티빙하고 뭐 구독 서비스들 내가 가장이라서.
책임감이 느껴지네.
어.
나 사진첩에 도배된 거 없어.
나도 없어.
난 무도짤.
아, 블로그에?
박명수 나오면 저장.
그래서 다 저장한 거 이제 블로그에 쓰는 거야.
맞아.
어. 나 올해 콘텐츠, 크라임씬 제로, 쿠킹해즈, 지식인사이드.
나는 작년에 지나 얘기했던 괴물? 재밌더라.
어.
자백의 대가 최근에 봐서 좀 기억나고 그다음에 1등인데 좀 뜬금없는데 만능사원 오마이라고 재밌었고 그다음에 보이즈 플래닛.
그게 뭐야? 오. 이거 그거다.
나왔다.
이거 그거다.
나왔다.
누구 좋아하세요? 물어봤을 때, 아, 저 아이유랑 뭐 이러다 갑자기 마지막에 NCT 127 <laughs> 그 느낌인데 지금.
아, NCT.
아, 천천히 빌드업 해가지고 마지막에 보이즈 플래닛.
나 마지막은 봤다. 나 유강님 투표했다.
<laughs>
나는 일단 가을 야구가 진짜 올해 제일 유잼 콘텐츠요.
음. 음.
약간 별 5 주고 싶은 진짜 작품성으로 봤을 때 소년의 시간이라고 넷플릭스
아!
음,
드라마인데 4편짜리
진짜 최고.
음.
어.
일셀 범죄 이야기야.
음, 음,
나 이거 약간 세트로 묶었는데 하말런만하고 김은아와 허위수.
음.
아, 두 개 세트다.
아,
두 번째 플레이브 앙코. 세 번째 한일 야구 평가전.
올해 공감하지 못한 밈은 너무 많다.
나는 우선 제일 큰 건 케데헌.
나 잘, 이 밈이 뭐가 있는지도 기억이 안 나. 케데헌, 왜?
케데헌? 왜?
안 봐서.
케데헌.
보면 이해한다.
안 본다. 반한 오타쿠가 아니라니까.
야, 케데헌은 오타쿠의 영역이 아니다.
케데헌이 오타쿠라고.
오타쿠 빼고 다 좋아하는데.
내 기준 오타쿠 애니. 나 안 봤어. 근데 그래서 케데헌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하나도 이해가 안 돼.
와, 이해 안 되지, 당연히.
안 봤으니까 이해가 안 되지.
어. <laughs> 나 48번 그냥 업무 얘기밖에 안 해서, 어, 딱히 뭐까지 이런 게 없어.
나도 업무 얘기밖에 안 돼.
난 고맙다고.
<laughs> 챗GPT한테?
독검이 다르다.
챗GPT한테?
그냥 습관적으로 해.
나는 올해 며칠 전인데 비가 왔었거든?
응.
근데 내가 아침에 나가는데 내 차가 나가려고 하면은 앞쪽에 이중주차가 돼 있어서 조금 애매해. 내가 몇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상황인 거야. 진짜 갔다가 왔다 갔다 다 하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아파트에서 이제 자기도 출근하러 나오더라고. 뭐 짐을 놓고 왔는지 놓고 오더니 갑자기 봐주는 거야. 그가 너무 자연스럽게.
어,
어머!
어떤 여자분인데 진짜 꼼꼼하게 봐주고 나도 감사하다고 하니까 자기도 이 자리에서 되게 힘들게 나갔었다면서 잘 가시라고 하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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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너무 근데 그게 너무 너무 쿨하고 멋있는 어린 여잔 거야.
우와, 우와, 어.
난 이종 소양시험.
음,
오.
학원을 가야겠다고 결심할 수 있었다. 이건 안 된다. 여기서 그냥 돈만 주고 계속 시험 치면은 100만 원을 쓰겠다.
음,
나 승마 트레킹.
음,
진짜, 진짜 좋긴 좋았다.
아, 너무 좋았는데? 어, 너무 좋았어.
음.
아, 에어프라이어가 해준 군고구마가 제일
아.
어, 니 그 예전에도 얘기했던 것 같다.
맛있다. 아, 매년 이 시즌에 한 박스 사.
나 딱히 없어.